강당 앞에 백 명 딱 냅두고 거기서 강의를 진짜 기깔나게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여자애가 선생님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 살면서 드디어 고백을 한번 받아보나? 멋있어요 뭐 이런 얘기 해주려나 그랬는데 선생님 비버 존나 닮았어요 이러고 그냥 가더라고. 이 배도라지 에프씨부터 일단 먼저 이야기를 좀 드리겠습니다. 아니 이게 솔직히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침착맨님 유튜브를 이제 이렇게 자세히 보다 보면 자주 나오는 인물들이 있잖아요. 근데 나도 사실 그렇게 되고 싶었거든. 솔직한 마음이잖아. 어, 제일 잘 나가는 분인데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같은 그런 환상을 제가 살짝 꿈꿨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제 그 배도라지 에프씨라고 배도라지 관련된 분들이 나오는 축구 모임이 있다는 사실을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마수랑님의 소개로 이제 그쪽을 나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나갔더니 이제 그 침착맨님하고 주호민 작가님은 안 나오시고 다른 이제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그날 단군님 처음으로 뵙고 철면수심님 받고 그 다음에 갓보기님 받고 그 다음에 승우아빠님이 그 몸이 아프셔서 못 나오셨고 그 다음에 개그맨 김기열 개그맨님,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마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아실 텐데 오랑캐 개그맨님, 이름이 오랑캐는 아닌데 그 오랑캐라 그러면 다 아는 그 개그맨님이랑 그 다음에 여러분 정말 놀랍게도 박휘순님을 만났습니다. 이게 얼마나 위대한지 여러분들이 모를 거야. 내가 진짜 지금까지 강의하면서 크게 빡 돌았던 게 딱 두 번 있거든요. 정확하게는 세 번이다. 한 번은 강의를 내가 생각해도 되게 잘했어. 내가 중학교였나 고등학교였나는 기억이 안 나는데 강당 앞에 백 명 딱 냅두고 거기서 강의를 진짜 기깔나게 했어요. 그러니까 어떤 여자애가 되게 이쁜 약간 애니메이션처럼 토도도도 이렇게 나한테 와서 선생님 드릴 말씀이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와, 살면서 드디어 고백을 한번 받아보나? 멋있어요 뭐 이런 얘기 해주려나 그랬는데 선생님 비버 존나 닮았어요 이러고 그냥 가더라고. 내가 아직도 그 충격과 공포를 잊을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도 생각해. 왜 그렇게 얘기했을까? 비버를 닮았대. 심지어 여러분, 근데 이게 내가 왜 이렇게 얘기를 하냐면 저스틴 비버 그래 그런 드립들이 생각이 나겠지, 일반적인 상황이었다면. 근데 그게 아니라 존나 진지하게 얘기했어요 나한테. 지 인생에서 이거 하나는 얘기를 안 하고 죽으면 안 될 것 같다는 것처럼 선생님 정말 드릴 말씀이 있어요. 선생님 비버 닮았어요. 이게 일단 첫 번째로 존나 충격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도 이건 강의였는지 아니면 공연이었는지가 기억이 안 나는데 앞에 이제 제가 공연 때 그런 드립을 쳐요. 여러분 제가 몇 살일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떤 아저씨가 몇 살인지는 모르겠고 박휘순 닮았어요. 허허허 그랬는데 내가 그때 십정색했단 말이에요. 공연인데 어 정색이 안 풀려지더라고요. 아니 물론 여러분 그런 누군가를 닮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에서 뭐 대부분은 근데 여러분 뭐 잘생긴 사람한테 누구 닮았어요 이런 문제가 안 되는데 못생긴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서로 둘 다 기분이 나빠요. 무슨 느낌인지 아실 것 같아서 어 전혀 그렇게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렇단 말이야. 여러분들 맨날 나한테 매직박님이랑 준표님이랑 둘이 같이 있으면 누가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이러면 매직박님은 다른 의미로 <laughs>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나는 내 입장에서 다른 의미, 그러니까 둘 다 무슨 의미로 기분이 나쁜지가 사실 내가 이 사람보다는 그래도 좀 낫지 않나 이런 생각하기 시작하면 여러분 그러면 관계의 종말이 오는 거야. 항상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박휘순 닮았다는 얘기랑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듣고 상처를 너무 크게 받았던 게 정말 죄송하지만 송영길 개그맨님이랑 정말 똑같이 생겼어요. 이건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제가 그 얘기를 받아가지고 그때 진짜 그 친구한테 상처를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인스타그램 메시지로 내가 그 얘기를 심지어 유명해지기 전이에요. 심지어 그때 존나 빡돌았던 게 그거였어. 얘가 나한테 내 책인가 마술에 관련돼서 물어볼 게 있어서 나한테 연락을 한 거야. 그래서 그 당시에 내가 페이스북 메시지구나. 페이스북 메시지로 걔한테 답변을 해줬어요. 지금 문의하신 마술은 책 어디에 있고 연출 영상은 여기에 있으니까 요렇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고맙습니다. 근데 송영길 닮으셨어요? 라고 얘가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어 이거는 어떻게 하면 이 친구가 상처를 받을까? 패드립을 칠까? 근데 패드립은 조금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지? 그래서 하여튼 생각을 되게 많이 해서 상처 줄 말이 뭐가 있을까? 그래서 하여튼 놀랍게도 여러분 그 축구 <laughs> 딱 이제 다 모여가지고 축구 룰 정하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김지호 개그맨님이 그 김기열 개그맨님이랑 김지호 개그맨님 그 두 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제 그 배도라지 에프씨에서 내가 처음 갔으니까 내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자기소개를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아 반갑습니다, 김준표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이제 다들 박수치고 이제 그냥 이렇게 이렇게 됐다. 근데 갑자기 김기열 개그맨님이 어? 누구 닮았는데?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김지호 개그맨님이 영길이랑 완전 똑같이 생겼네. 저는 그래서 조금 약간 어 이거는 안티팬이 어, 어 많이 서운했어요 솔직히. 그래서 방송에다 박제하려고. <laughs> 아니 진짜 어, 어 아니야, 빡치는 거는 아니고 또 그렇게 분란 조장하지 마세요. 아니야, 빡친 정도는 아니지. 그래서 거기서 빡친다고 내가 거기서 <laughs> 너는 오랑캐 닮았냐? 이렇게 얘기 나갔으면 여러분 그냥 어? <laughs> 피와 살이 난무하지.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안 되죠. 근데 하여튼 그래서 박휘순 개그맨님은 처음에 게임에 이제 등장하신 게 아니라 중간에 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게임을 이제 뛰고 이제 축구 뛰어보니까 처음으로 알게 된 게, 와, 나 이제 진짜 죽을 날이 머지 않았나? 이런 생각. 와, 뛰는데 정말 어떤 느낌이었냐면 평소에 내가 뛸 때 있잖아. 평소에 내가 뛸 때는 그냥 뛰는구나 옛날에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지금은 정말 다리에 무게추 같은 거를 달아놓은 줄 알았어. 내가 이것밖에 못 뛰는구나. 심지어 축구장이랑 엄청 넓었거든요, 거기가. 야, 진짜 숨이 막 턱턱 막히더라고. 숨이 잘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반전 끝나고 이제 박휘순 개그맨님이 이제 오셨어요. 그래서 나는 연예인 분이니까 어쨌든 김기열 개그맨 다른 분들도 다 연예인 분들이니까 이제 놀래가지고 이제 딱 이렇게 봤는데 여러분 안 닮았어.
제 얼굴을 제가 스스로 이제 평가를 제대로 못할 수도 있다. 아니다, 닮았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안 닮았어요. 송영길 개그맨님은 내가 한 번도 못 만나봤는데 박휘순 개그맨님 내가 만나봤잖아. 안 닮았어요. 전혀 안 닮았어. 그리고 지금 사실 제일 마음이 아픈 거는 사진을 좀 찍어올 걸. 한 번이라도 가서 이렇게 사진이라도 좀 찍어놨으면 유튜브 썸네일에 올릴 때 정말 좋았을 텐데. 와, 왜, 왜, 어, 그러지를 못했을까. 사실 이건 여러분 조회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얘기야. 근데 또 우리 thumbnailer들이 잘 할 테니까 내 얼굴이랑 송영길 개그맨님, 박휘순 개그맨님 얼굴 넣으면 내가 봤을 때는 딱 될 것 같거든요. 편집자분들 지금 알겠죠? 그래야 조회수가 나오는 거예요. 궁금해서 어? 왜 같은 사람이 세 명 있지? 이러고 누를 거 아니야. 케르베로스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좀 어그로를 끌어야 될 것 같아. 다음번에 한 번 더 나가서 사진 찍으시... 어... 솔직히 여러분 저도 축구를 처음 거의 뛰어보는 거라서 나는 잘 모르지만 근데 개인적으로 내 생각에는 어... 거기 나는 못 나갈 것 같아. <laughs> 다시 뛸 자신이 없어요. 어, 나 진짜 뛰는데 중간에 얘기를 못 하겠는 거야. 다들 열심히 뛰고 있는데 내가 거기서 어 타임! 어 <laughs> 저는 먼저 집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집에 놓고 온 게 있어가지고 갑자기 생각이 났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이렇게 못 하겠는 거야. 아니 골키퍼도 했어요. 골키퍼도 힘들어요 여러분. 나 때문에 골 두 골 먹혔거든. 내가 왜 축구 안 하는지 알아? 내가 중학교 때 축구하는 사람이 없다 그래가지고 진짜 싫다고 그렇게 얘기했는데 축구했다 내가 자살골을 넣었어요. 수비수였는데 쌍놈 새끼가 나한테 패스한다고 얘기도 안 하고 같은 편을 속이더라고. 왜 그 축구 선수들이 하는 거 있잖아. 패스할 사람이 예를 들어서 여기 있어. 그러면 패스할 때 나를 봐야 되는데 다른 데를 보고 나한테 패스하는 그런 고급 기술을 사용했어요. 근데 내가 공을 차봤어요. 씨발 알지. 그래서 나한테 그렇게 패스를 하니까 나도 모르게 어? 어떻게 하지 하고 이렇게 발을 들었다가 내려올 때 내 발 뒤꿈치로 이제 공을 차가지고 자살골 넣었단 말이야. 굉장히 어색해졌어요. 따돌림을 당했지. 그래서 다음번에 또 어떻게 살다 보면 만날 날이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하여튼 박휘순 개그맨님 만난 이야기였습니다.